여러분, 간은 우리 몸의 해독 공장이자 에너지 창고입니다. 그런데 이 간에 지방이 과도하게 쌓이면 지방간이 되고 이를 방치하면 염증과 섬유화가 진행되어 간경화로 이어집니다. 지방간 간경화의 주요 원인. 과도한 음주, 기름지고 달콤한 음식 위주의 식습관, 운동 부족과 비만, 당뇨, 고지혈증 같은 대사질환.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어 더 무섭습니다. 피곤함, 오른쪽 윗배의 불편감 정도로 지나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진행되면 간이 굳어버리고 간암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예방책. 음주를 줄이고 가능하면 금주하세요. 규칙적으로 운동해 체중을 관리하세요. 가공식품, 튀김, 단 음식을 줄이고 채소, 통곡물, 단백질 위주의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세요. 정기적인 간 기능 검사를 통해 변화를 조기에 발견하세요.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바로 간 건강을 지켜주는 핵심 영양소입니다. 밀크시슬 실리마린. 간세포를 보호하고 손상된 간을 회복시키는 항산화 성분. 간 해독 작용 강화, 지방 축적 억제 효과. 비타민 E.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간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오메가-3 지방산. 혈중 중성 지방을 낮추고 염증을 줄이며 지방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B군. 간의 에너지 대사와 해독 작용을 원활하게 돕습니다. 여러분, 지방간과 간경화는 결코 가볍게 볼 수 있는 질환이 아닙니다. 오늘부터 술을 줄이고 식단을 바로잡고 밀크시슬 같은 영양소를 꾸준히 챙기세요. 간 건강은 한 번 잃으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지금 바로 실천하는 것만이 유일한 해답입니다.